그 우리가 출발할 때 1년 전에 그 건명이라는 그 명을 명을 건립하자. 해와 달이 이 세상을 비추는 것처럼 이 세상을 밝게 하자. 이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뜻은 거창했죠. 아까 동영상은 그 15년 전, 16년 전에, 16년 전에 그때 회사 이름이 우리 집 사랑, 우리 집에였던 것 같아요. 거기 우리 엄마 이야기도 나오고 물리방학간 이야기. 우리 오늘은 맹, 명, 장례 서비스에 대한 불편한 진실. 우리가 상조 이름, 보람상조, 현대상조, 프리드상조 이름 안다고 해서 상조하냐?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 2025년 5월 가정의 달은 두 가지와 하나 지갑, 봇을 가지고 세 가지. 무형과 유형. 유형은 김치공장으로 김치공장. 제가 12억 5천을 넣어놓고 그 제 친구가 그 12억 5천을 넣어놓고 쿠팡에 하루에 20톤을 납품해놓고 그 너무도 기쁜 나머지 술을 한 잔을 하고 그 교도소에 갔어요. 그리고 어제 새벽 4시에 제가 강의 끝나고 나니까 그 출소했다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어제 긴급하게 그 서울에서 미팅 두 곳을 하고 광주에 내려와 있습니다. 기적적인 사실은 오늘 8일째 술을 먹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어제 그제까지는 몸이 붓고 난리던데 어제는 술 먹을 기회가 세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먹지 않았어요. 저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10일, 한 달, 1년, 죽는 그날까지 술을 입을 대지 않기로 저는 마음먹었어요. 언제까지? 제가 재벌이 되기 이전까지, 이 시스템이 성공하기 이전까지. 그래서 오늘 어제 그 급하게 장례가 지금 터지고 그래가지고 장례 서비스에 대한 불편한 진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방송을 진행할까 합니다. 사람 사귀는 건 그만큼 리스크가 커서 아무리 신중해도 모자람이 없다. 함부로 들이지 마라. 플랫폼은 공짜로 확장을 하지만 경영 안에는 함부로 사람을 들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안이, 그리고 저희도 그 늘리려고 했는데 지금은 OJT 지금 받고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PG 사업부는 누구와 누구, 그 선물 사업부는 누구와 누구. 좀 이따가 그 자료를 보여드리겠지만, 그리고 어떤 시스템이 내가 할 수 있냐 없냐, 내가 팔 수 있냐 없냐, 그 회사는 존재할 수 있냐 없냐, 이걸 질문해야 되고, 저희 PG에 가장 틀린 것은 싸다보다 선수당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게 아예 줘서 수당을 자기 6.6에 주고 1% 한 달 뒤에 줄게 갖고 안 준 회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망해서. 그래서 저희는 우리 회사를 믿어주라 이것이 아니라 선수당으로 먼저 시스템으로 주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제는 제가 3년 전에 만났던 그 대한민국에서 제일 아름다운 그 여성, 저보다 2살 더 드신 누님을 만났어요. 피지를 혼자 우리 회사보다 더 크게 20억 하고 있어요. 저희가 20억 했었는데 지금 최근 일주일간 하루에 2억, 3억을 긁어대고 있습니다. 저희도 그러면 60억입니다. 지금 여기 착각하고 있는 사람 여러분들을 아까 제가 강의 15년 전치 보여줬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회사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다단계 방판에 이렇게 싸가지 없이 이야기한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할머니들 매출책에 만들고 책임 안 지고 이런 싸가지 없는 회사들이 한 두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제 내려오는데 그 난공불락이 우리나라 가전 세계 1위 삼성, 2위 LG, 이 가전의 세계 난공불락이었던 대형 가전마저도 위협받는 레드테크. 포장은 한국에서 속살은 다 중국인. 그러면서 중국산이 어찌고 저찌고 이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어제 광주에 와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12억 5천을 넣고 그 제가 다리 부러져 가지고 그 입원해 있을 때 입원해서 병원에서 저는 강의를 했습니다. 김치공장 강의를. 근데 김치 해남 땅끝에다가 그 배추를 심었는데 그 배추에 그 꽃이 올라와 버렸어요. 원래 옛날 우리 어린 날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런 놀이도 있었잖아요. 근데 배추꽃이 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12억 5천 망했습니다.
올해 제가 아는 사람이 또 돈을 10여 5천 넣어가지고 또 말아먹었습니다. 또 꽃이 피었습니다. 그러면 역사는 반복된다고 이번에 꽃이 피었다는 말은 배추 가격이 급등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치 3종 세트로 지금부터 3개월간 진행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100점 맞, 달달이 100점은 맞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쿠팡, 롯데 하이마트, 이마트 이런 모든 것이 99%가 중국산입니다. 포장만 한국산입니다. 내려오면서 균은 세상을 어떻게 바뀌었는가, 촌균세라는 책에서 균은 코로나 팬데믹까지 오는 과정에, 근데 균 중에 최고 균이 조금 이따가 이야기하겠지만 금 중에 최고 금은 소금, 소금, 현금, 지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최악의 금은 무엇일까요? 일확천금입니다. 일확천금은 없습니다. 뿌리지 않고 거둘 수 있는 방식은 없습니다. 스페인이 아메리카 대륙을 정복할 수 있었던 건 총과 쇠 덕분이기도 하지만 전염병이 진짜 원인으로서 저자는 유럽에 있는 병원균에 노출된 원주민이 감기 장염으로 치명적인 증상을 보임으로써 감기로 다 죽었다. 그러면서 아메리카, 미국은 지금의 미국은 탄생했다. 정복자들이 무기는 충격적인 효과를 주긴 했지만 원주민의 무기보다 효율적으로 강력하지 않았다. 그래서 답은 균, 균, 균이다. 늑대의 자유가 양에겐 죽음이듯이 시장 만능주의는 기만이다. 우리가 상조 이름 두 개 안다고 해서 상조 아는 것 아니고 네트 두 번 했다고 해서 네트 아는 것 아니고 이 세상 모든 이 스마트폰 시대는 내가 주인이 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하나면 누구든지 창업할 수 있는 시대로서 내 인생은 내가 주관한다. 이런 주체적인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한 걸음 한 걸음 단계를 밟아 나아가 이것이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한 내가 아는 유일한 방법이다. 한 걸음 한 걸음. 이것을 한자로 이야기하면 우공이산, 어리석은 자가 산을 옮긴다. 영어로 이야기하면 마이클 조단, 조단 조단 걸어가면서 세계 최고 농구 신이 된 마이클 조단처럼 우리가 조단 조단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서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우리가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눈앞의 실패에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장기 목표를 반드시 가지고 우리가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내 일을 내일로 가져가려면 시간이 핵심입니다. 소경맹자라고 있습니다. 이거 소경맹자입니다. 소경, 장님이란 뜻이에요. 근데 여기다 문자하고 붙으면 문맹, 글씨를 보고도 장님처럼 못 본다 그 말이에요. 대한민국은 문맹률이 세계에서 제일 낮은 나라입니다. 근데 글을 읽어도 뭔 뜻인지 모르고 듣고도 뭔 뜻인지 모르면 그거같이 잔인한 이야기 어디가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200배 잔인한 것이, 200배 잔인한 것이 컴퓨터 세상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컴퓨터를 공부하지 않고 돈 벌라는 것. 그리고 연결하는 인공지능의 마지막이 연결인데 이 연결 속에서 가장 저급한 네트를 하면서 네트를 하면서 네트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암웨이, 애터미 이런 이름 안다고 해서 네트를 안다고 우기는 이런 사람들이 많고 그런 사람 믿고 네트를 하니까 안 된다고 말이에요. 1993년 이건희는 그 다보스 포럼 프랑크푸르트에서, 독일의 프랑크푸르트에서 마누라하고 자식 빼놓고는 이 세상 모든 것을 바꿔라. 그때 네트워크에 스폰서를 바꿔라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누군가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 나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하지 않았으면 네트워크를 했을 것이다. 빌 게이츠. 여기서 네트워크는 다단계 마케팅이 아니에요. 근데 다단계에서는 막 그것을 다단계 애찬론자라고 빌 게이츠를 이야기하지만 그건 미친놈들이 하는 이야기고, 우리가 돈을 모르고는 살 수 없습니다. 선진국이 되면. 돈을 공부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단어들이 있죠. 돈의 3단계. 이 세자를 맞춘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일 앞에는 쇠금입니다. 두 번째는 금금입니다. 금, 금. 세 번째는 피라미드, 피라미드 뭔지 알까요? 이거 제가 만든 것이 아니라 그 세 번째 글자를 맞추실 분은 음성 넣어가지고 한번 맞춰주시면 좋겠어요. 이거 사전 찾아봐도 되는데 이것은 흠자입니다. 흠자. 기쁠 흠자. 흠뻑 웃을 흠자. 우리가 돈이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싸져 있으면 저는 피라미드 흠자라고 이야기합니다. 흠뻑 웃는다 할 때 흠자는 이렇게 씁니다. 피라미드 금자로. 돈은 이렇게 그 피라미드 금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걸 고민하는 과정이고 이 다름에 있다. 상조를 하냐? 상여각, 장례식장, 상조, 대출 상조, 사기까지 연결되는 이걸 국가에서 그 소비자 고발원에서 이것을 아무리 경고해도 이미 계약서를 대출로 써버렸다 그 말이에요. 대출 상조 영업한 인간들처럼 잔인한 인간이 없습니다. 지껏 수당 200만 원 받기 위해서 1,000만 원 대출을 받아서 안마의자 200만 원짜리 하나 주고 저 200만 원 받고 600만 원 피해주는 이런 아름다운 분들. 그리고 나는 달달이 6만 원씩만 내면 돼. 6만 원 안 내고 그거 200만 원 주고 사면 됩니다. 왜 1,000만 원 주고 삽니까? 이런 미친 짓을. 저희는 이 사기 시대가, 사기가 원조가 된 시대에 원가 공개 맞춤형 장례 서비스, 나도 장례 지도사 솔루션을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 상조는 왜 나왔을까? 장례식장의 횡포 폭리 때문에. 아직도 횡포 폭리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누구하고 상담해야 되냐? 나도 장례 지도사, 나하고 상담해야 된다. 지금은 장례식장의 횡포 때문에 상조가 나왔는데 지금은 상조가 더 횡포입니다. 상조 원가는 10% 올랐는데 100%를 올려버렸어요. 지금 300만 원짜리 상조는 없습니다. 500만 원, 600만 원, 700만 원. 이 700만 원짜리 상조 서비스 똑같은 것을 저희는 280만 원에 처리합니다. 여기에는 도우미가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저희는 차량 두 대시 280만 원 and 도우미 4명을 지원합니다. 여기 차량 한 대를 빼겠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차 있으니까 그 차 한 대를 하는 경우가 99%인데 240만 원에 차량 한 대를 예를 들어서 빼면 240만 원에 도우미 4명을 저희 시스템이 한국의전협동조합에 보조합니다. 그래서 차량 두 대인 경우 280, 그리고 차량 한 대인 경우 240, 그리고 도우미 4명을 저희가 보존하는 솔루션이다. 장례 서비스의 불편한 진실은 원가 신고제 관할 지자체에 신고함으로써 천차만별이고, 마지막 걸음걸음 여기에 문제가 뭐냐면 불효자들이 문제입니다. 살았을 때 못하고 돌아가실 때 수의 비싼 그 수의로 눈탱이 하나 받고 관으로 눈탱이 한 대 맞으면 이미 그것으로 상을 치를 수 있습니다. 장례 서비스의 불편한 진실, 저희는 원가를 공개해버립니다. 장례 지도사 3일간 염습, 빈소 설치, 황토 봉안함 하나가 40만 원입니다. 3일간 지도사가 앉아있는 것, 일당도 되지 않는 80만 원이 책정돼 있고, 수의 30만 원, 관 20만 원, 입관용품 전체 입관용품 30만 원, 차량 40만 원, 도우미 40만 원 해서 150에 80만 원 하면 240만 원 맞습니까? 80, 80, 80. 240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집 수의해놨다 30만 원 빼줍니다. 관은 해놓은 사람 없습니다. 왜냐면 관 보관이 있으니까. 수의나 이런 걸 해놓은 사람은 30만 원 빼줍니다. 그리고 이 장례 서비스에서 실제로 이 장례 이것도 눈탱이 맞지만 이건 300만 원, 500만 원입니다. 식구들이 많은 집은 음식이 가장 많이 듭니다. 근데 여기 장례식장하고 서빙하고 해가지고 10%를 식대에서 10%를 니기들한테 줄게 해버리면 거기 많이 먹기 위해서 가는 사람이 없는데 여기 홍어 무침 좀 갖다 주세요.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갖다 줘버려요. 그리고 쓰레기통에 넣어버립니다. 그것이 몇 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을 이 맞춤형 장례 서비스는 죽음이 예고돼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주에도 상을 두 개를 치릅니다. 또 두 번째, 제가 지금 김치공장에 그 회장을 만나고 오늘 거기 여기 끝나고 나면 김치공장으로 저는 이동합니다. 저희 솔루션은 2025년 5월 달에 김치 먹으며 돈 번다. Eating to earn, E2E 솔루션을 명절 끝나면 내일 모레, 오늘이 5일, 내일이 2파 여름입니다. 화요일 대체 휴일입니다. 해서 그 7일 날부터 김치 이 배달을 시작하겠다. 김치 삼형제, 숨쉬는 항아리입니다. 특허되어 있는 김치 삼형제, 막김치, 석박지, 깍두기. 먹어본 사람은 기적이 일어나가지고 이 앞전에 주락했는데 저희가 이것을 김치공장 회장이 그 공부하러 가는 바람에 저희가 공급을 못하다가 그 공장을 어마어마한 시설을 해놨어요. 1공장, 2공장. 그래서 2공장에 제 방송실을 만들어준다 하는데 거기에다가 트레이딩 센터를 만들어서 1박 프로그램을 돌릴까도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치 삼형제 숨쉬는 항아리 33,000원입니다. 주식을 파격적으로 10주 플러스 10주 5월에 이벤트를 하겠다. 오늘 강의가 끝나면 못 올리고 이것을 메인으로 가져가겠다. 내일을 내일로 연결하라. 내 일을 TS로 연결하라. 디지털로. 내 일이 뭐냐? 김치 먹는 것을 상조, 장례 서비스에서 장례 서비스 상조로 넘어갈 때 그 건너가는 중간에 돈이 있습니다. 내 일을 디지털로 만드는 과정에 돈이 있습니다. 그럼 내 일은 무엇입니까? 내 일이 없는 사람은 네트가 본업입니다. 네트가 본업인 사람은 99%가 정신병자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네트가 본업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해요. 제가 어제 피지를 가장 열심히 하는 어떤 누님을 만났어요. 네트 팡팡 다른 거 할 시간이 없어요. 얼마 못 긁은대요, 혼자. 20억은 약간 못 긁으니까. 혼자. 3명 데리고. 우리하고 매출액이 똑같잖아요. 우리는 5,000명으로 하는 것이죠. 결국은 우리가 세지겠지만 그런 누님이 시스템화가 되면, 그래서 PG 운영권을 그 신미래 사장님, 그리고 윤영희 사장님, 그리고 이름은 발표할 수 없지만 그분, 이런 사람들로 경영진을 꾸려서 시스템화를 시키겠다.
TS는 부업이어야 된다. 그리고 여기 아침 공부가 부업이어야지 아침에 들어오면 출근수당 주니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시스템대로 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제가 한 달간 너무 많이 따버리니까 어제 거래한 거 수수료 발급이 안 된다고 연락 왔어요. 전번에 한번 경고했잖아요. 또 위반했다고 연락. 어제 광주에서도 또 어마어마하게 따버렸어요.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에게 100명이 하루 저녁만 연습하면 돈을 벌 수 있게 프로그램을 만들겠습니다. 숙박업체를 만들어서 5명씩 교육비는 공짜입니다. 그러나 거기 오는 데까지 차비는 저희는 공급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시면 왕 대표한테 허락은 안 맡았지만 식사는 제가 대접을 갑니다. 돈이 없으니까. 선물은 게임입니다. 연습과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카지노와 선물은 다르다 하겠습니다. 카지노는 단절되어 있고 선물은 연속되어 있기 때문에 그 연속의 의미를 이해하면 누구든지 돈 벌 수 있습니다. 저희 거래소만 번 것이 아니라 저한테 공부하면 어디서든지 벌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거래하고 있는 거래소만 진실이고 나머지는 사기야. 바닥 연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방식을 한 번 터득하면 한 달에 한 번 10,000원짜리 구매하시면 김치 정기구독 하시면 정기구독, 왜? 김치 다 사먹는 시대입니다. 슈퍼에서 사먹는 것을 여기서 구독하시면 주식이 부여되고 그 주식에 대해서 죽는 그날까지 배당해 주는데, 그 김치 하나 사 먹었다고 10주 받았다고 10,000원, 20,000원, 100,000원 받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가야지 암웨이 애터미 진실은 돈이 됩니다. 여러분 자식 중에 태어나자마자 달려다니는 애기 있냐 그 말이에요. 초등학교 1학년에 가면 어린이날도 오지만 그 어린이들이 다 똑같이 보입니다. 이쁘고. 근데 누군가는 검판사 되고 누군가는 범죄인이 됩니다. 누군가는 선생하고 누군가는 신문 주스로 다닙니다. 그건 그 선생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세포의 부분입니다. 바카라 그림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도 차트 같은데 아닙니다. 이 하나의 동그라미가 다 단절되어 있습니다. 선물은 다릅니다. 선물은 다릅니다. 연속되어 있습니다.
15분 봉 이렇게 돼 있죠. 1분 봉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 1분 봉 여기 밑에 그 내일은 이것 가지고 한번 강의를 해보겠다. 쉬는 날이니까. 선물은 게임입니다. 수수료 게임입니다. 그래서 수수료 사업을 해야 됩니다. 0.01에서 0.06으로 주는 거래소들이 존재하는데 저희는 0.04로 합니다. 레버리지 1에서 200배 주는데 저는 돈의 규모에 따라서 50배까지는 쓰는데 50배를 쓰면 청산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럼 너는 얼마 쓰냐? 저도 50 씁니다. 청산의 위험이 있어도. 왜? 어제 서핑 보여드리듯이 서핑 선수가 되면 안 넘어지고 롤러스케이트 타면 탈지 모르는 사람은 넘어지고 탈지 않은 사람은 날아다니잖아요. 저는 50으로 날아다니는 사람입니다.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또 사기치고 있네가 아니라 여러분 공짜로 가르쳐주겠다고 말해요. 규모에 따라 고액은 10 미만으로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레버리지는 양날의 칼입니다. 안정성과 수익성. 레버리지를 많이 사용하면 수익성이 커지고 레버리지를 적게 사용하면 안정성이 좋습니다. 레버리지를 사용 안 하고 일만 쓰면 그것이 현물입니다. 현물이어도 떨어지고 오르고 있기 때문에 위험률은 있습니다. 그러나 선물의 위험이 없다 그 말이에요. 부자는 안정성을, 빈자는 수익성을. 그래서 빈자들은 여러분들이 아는 모든 선물 한 사람이 왜 망했냐? $1,000 미만으로 하니까 하루에 10% 벌고 싶으니까 망했다 그 말이에요. 근데 마지막 망했다만 여러분들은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공부해서 나도 2천억을 벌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내가 아는 사람 망했어. 그럼 네트도 모르면서 네트도 이야기하고 있고 선물도 똑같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이 그렇게 보인다 그 말이에요. 비중은 1에서 100%, 1에서 시작해서 게임 5분에 끝나는 그 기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비중을 1, 3, 9, 20, 25로 칠 것이냐, 1, 2, 4, 8 이렇게 칠 것이냐, 아니면 1, 1, 1로 칠 것이냐. 인생은 오늘도 실전입니다. 2025년 5월 4일이 가고 있습니다. 오늘이 오늘의 봄이 마지막 날입니다. 봄날은 갔습니다. 내일은 입하입니다. 이 아름다운 여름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지, 그리고 어린이날 우리 손주들한테 어떻게 선물을 할 것인지 이걸 고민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고, 가정의 달에 가정의 사랑이, 우리 집 사랑이 회복되는 그날을 기원합니다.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